안녕하세요, 신차왕 칸지입니다. 자, 어느덧 신형 카니발 페이스리프트가 출시한 지 3달여 정도 가까이 되었죠. 뒤이어 출시한 하이브리드 모델 역시도 어느덧 출고가 시작된 지 2달여가 되었는데요. 전 세계 그 어떤 차도 피해갈 수 없는 신차 초기 결함! 과연 신형 카니발 페이스리프트는 어떤 초기 결함들이 발생했는지 지금부터 영상을 통해 함께 확인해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가시죠. 신차왕 칸지는 신차 패키지 전문 브랜드 카스페이스, 신차 살 땐 카동, 카니발 넘버원 동호회 카니발 포에버 페이스리프트와 함께합니다. 자, 출시된 지 3달, 이쯤 되면 사실 좀 커뮤니티에서 초기 결함 이슈로 시끌시끌해야 하는 게 일반적인 신차들의 필수 코스인데 의외로 아직까지는 큰 이슈들이 많지는 않은 모습입니다. 저와 함께 신형 카니발 관련 정보를 공유하고 있는 카니발 포에버 페이스리프트 동호회에서 중복적으로 많이 발생하는 결함 부분들을 좀 살펴봤는데요. 크게 3가지 정도 이야기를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첫 번째는 모든 차의 고질적인 문제 중 하나인 단차 문제입니다. 자, 특히 카니발 같은 경우 슬라이딩 도어가 옵션으로 많은 선택을 받고 있는 차량인데요. 실제 꽤 많은 실오너분들께서 이 슬라이딩 도어 단차 부분에 대해서 상당히 많은 글들을 올려주셨습니다. 이 슬라이딩 도어 단차 문제는 특히 조수석 도어 쪽에서 많이 발생하는 모습을 볼 수 있었는데요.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도어와 차체가 딱 일치하지 않고 유격이 생겨있는 모습들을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이 문제는 초기 생산 물량에서 많이 발생하고 있는 만큼 시간이 지나면 점차 잡혀나가겠지만 이미 출고되신 분들께서는 꼭 슬라이딩 도어 부분 단차 확인해 보시고 문제가 있으신 분들께서는 가까운 오토큐나 사업소 예약하셔서 빠른 조치 받으시기 바랍니다. 와, 이거 좀 문제가 확실히 있네요. 두 번째 카니발 초기 결함은 바로 디젤차에 발생하고 있는 소음 진동 문제입니다. 아니, 디젤차는 원래 소음 진동 있는 거 모르셨어요? 라고 말하기엔 실오너분들이 이야기하는 진동의 수준이 머리가 흔들릴 정도로 비정상적인 세기다 라는 공통적인 글들을 남겨주셨고, 실제 해당 부분들로 사업소 등을 방문해 엔진 미미 등의 조치를 받은 후 괜찮아졌다는 내용들 역시 공통적으로 나오고 있는 해결책인 만큼 신형 카니발 디젤 차량을 구매하신 분들께서는 소음 진동 부분에 있어서 꼭 한번 체크하시고 조치받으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저는 디젤 차량 처음 타서 이게 원래 그런 건지 아니면 문제가 있는 건지 잘 모르겠어요 하시는 분들께서는 지금 바로 카니발 포에버 페이스리프트 커뮤니티에 있는 결함 게시판에 들어가셔서 디젤 진동 관련 글들 검색해 확인해 보시면 어느 정도 감이 오실 거예요. 커뮤니티 주소는 고정 댓글로 남겨놓을 테니 꼭 한번 들어가셔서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아참, 그 전에 저희 신차왕 칸지 채널 구독하는 거 잊지 마시고요. 자, 세 번째 신형 카니발 초기 결함은 바로 내비게이션 디스플레이 깜빡이 현상입니다. 이 현상 역시도 다수의 신형 카니발 오너분들께서 문제 발생 글들을 올려주신 내용인데요. 해당 증상 영상으로 먼저 확인해 보시죠. 와, 이건 좀 확실히 문제가 있는 거 아닌가요? 영상을 살펴보면 전력이 좀 부족한 현상 아니면 조립결함 문제 같은데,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오늘 이야기 드린 세 가지 결함 문제들은 다수의 회원분들께서 동시다발적으로 겪고 있는 문제인 만큼 확실히 조립상의 문제가 아닐까 하는 생각을 하게 하는 문제인데요. 우선 기아 측에서는 모듈 교체 쪽으로 문제 해결을 시작했다고 하는데 아직 정확한 원인은 파악하고 있는 상황이라고 합니다. 이게 사실 문제가 처음 발생하더라도 이 원인을 정확히 찾아내는데 시간이 좀 걸리긴 하거든요. 실차주분들께서는 좀 답답한 상황이죠. 실제 이 깜빡이 현상 이외에도 갑자기 내비게이션 디스플레이가 꺼졌다 켜지는 재부팅 현상 역시도 발생하고 있는 상황인데요. 하루빨리 이 초기 결함 문제의 원인을 찾아 해결을 해주었으면 좋겠네요. 네, 이렇게 신형 카니발 페이스리프트에서 나오고 있는 초기 결함 문제들을 영상으로 제작해 보았습니다. 영상에서 언급한 세 가지 문제 이외에도 몇몇 결함으로 의심되는 내용들이 계속해서 커뮤니티에 올라오고 있는 상황인데요. 추후에 리콜이나 무상수리 내용이 나오게 되면 그때 다시 영상으로 내용 빠르게 공유해 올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신차 구매하시는 분들께서는 꼭 신차 관련 유익한 정보들이 많은 저희 신차왕 칸지 채널 구독 잊지 마시고요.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다시 찾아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새 차 구매하시나요? 카동의 실시간 금융 데이터 분석으로 금리는 낮게, 캐시백은 높게, 전문 매니저를 통한 견적 비교와 계약을 한 번에, 이 모든 혜택을 카동에서 한 번에. 새 차 살 때 카동 잊지 마세요.